임진왜란의 상처가 채 아물지 않은 십칠 세기 초 조선의 하늘에는 두 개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서쪽에서는 조선이 오랫동안 섬겨온 명나라의 해가 저물고 있었고, 북쪽에서는 여진족을 통일한 누르하치의 후금이 새로운 태양처럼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광해군은 전쟁의 참혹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왕이었습니다. 폐허가 된 땅 위에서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 그의 가장 큰 소망이었습니다. 북방의 기마민족이었던 후금은 무서운 기세로 세력을 키워 명나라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후금의 지도자 누르하치는 명나라의 등을 돌리고 새로운 나라의 황제를 자처했습니다. 다급해진 명나라는 조선에 사신을 보내왔습니다. 왜란 때 우리가 조선을 도왔으니 이제 조선이 우리를 도와 후금을 치는 것이 마땅하지 않소. 사신의 목소리는 거만하고 단호했습니다. 명나라의 요구에 조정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를 도와준 명나라를 돕는 것은 신의를 지키는 일입니다. 한 신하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허나 떠오르는 후금을 적으로 돌리는 것은 조선을 다시 전쟁의 불구덩이로 밀어넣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다른 신하가 맞섰습니다. 신하들의 격렬한 논쟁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모든 논쟁을 들으며 광해군은 깊은 고뇌에 잠겼습니다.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저버릴 수도, 그렇다고 백성들을 사지로 내몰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이었습니다. 며칠 밤낮의 고민 끝에 광해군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군사를 보내되 싸움의 향방을 신중히 살피라. 그는 명나라의 요구를 들어주는 척하면서도 후금과의 정면 대결은 피할 길을 찾고자 했습니다. 광해군은 자신의 깊은 뜻을 이해해줄 장수로 도원수 강홍립을 임명했습니다. 그는 강홍립을 남몰래 불러 자신의 진짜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장군, 명나라를 돕지 않을 수는 없소. 허나 무리하게 싸워 우리 군사들을 헛되이 죽게 하지는 마시오. 상황이 불리해지면 항복하여 후금과의 길을 여는 것이 나의 뜻이오. 왕의 밀명을 받은 강홍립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항복은 장수에게 가장 큰 치욕이지만 그는 나라와 백성을 위한 왕의 고뇌를 이해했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일만 삼천의 군사를 이끌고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천육백십구 년 심하의 사르호 벌판에서 명나라 조선연합군과 후금의 대군이 맞붙었습니다. 그러나 명나라 군대는 오합지졸이었고 후금의 막강한 기병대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순식간에 조선군은 후금군에게 완전히 포위되었습니다. 사방에서 적들의 함성소리가 들려왔고 더 이상 싸우는 것은 무의미한 희생을 낳을 뿐이었습니다. 강홍립은 광해군의 밀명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깊은 고뇌 끝에 칼을 내리고 후금의 항복의 뜻을 전했습니다. 조선의 군사들은 무기를 버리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후금의 누르하치 앞에 끌려간 강홍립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명나라의 강요에 못 이겨 출병했을 뿐 후금과 싸울 뜻이 없었소. 조선은 후금과 원한을 맺고 싶지 않소. 누르하치는 강홍립의 말을 듣고 광해군의 깊은 뜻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는 조선의 항복을 받아들이고 포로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조선은 후금의 보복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선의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강홍립이 오랑캐에게 항복하여 나라의 명예를 더럽혔다. 이는 모두 왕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요. 신하들은 광해군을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광해군은 쏟아지는 비난을 묵묵히 감당했습니다. 그는 명분보다는 실리를, 의리보다는 백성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비록 신하들의 원망을 샀지만 그의 외교 덕분에 조선은 한동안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광해군의 중립 외교는 강대국들 사이에서 약소국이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는 차가운 국제 정세 속에서 오직 나라와 백성만을 생각하는 현실적인 외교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명분에 사로잡힌 신하들은 끝내 광해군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광해군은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고 그의 실리 외교 정책도 막을 내리고 맙니다. 이는 훗날 조선이 더 큰 전쟁에 휘말리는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광해군의 중립 외교는 명분과 의리만을 내세우던 시대에 국가의 실질적인 이익과 백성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던 선구적인 정책이었습니다. 비록 당시에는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지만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그의 고뇌와 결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과 교훈을 줍니다.